맹자집주 양혜왕 장구 상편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어느 날 제나라의 선왕이 맹자에게 하지 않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은 어떻게 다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맹자는 어떤 사람이 자신은 태산을 겨드랑이에 끼고 북해를 뛰어넘을 수 없다고 말한다면 이는 진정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른을 위해 나뭇가지를 꺾는 것을 남에게 나는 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이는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답했죠. 이 글은 제가 대학생 시절 읽었던 글귀 중 뇌리에 가장 강하게 박혀있는데 어떤 것에 도전할 때 상당한 도움이 됐습니다. 제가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의 대부분은 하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으니까요. 보통 인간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물과 오일은 섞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은 극성 분자, 오일은 무극성 분자인데 극성은 극성끼리, 무극성은 무극성끼리 결합하려는 성질 때문에 두 물질은 섞일 수 없다고 믿어왔죠. 그런데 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진리를 깨부수고 물과 오일을 섞는 기술을 개발한 기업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이제 사십 대에 접어든 제 주위에서 큰 인기를 끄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방송을 시작해 십이 년째에 접어든 엠비엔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방송인데요. 매 에피소드 주인공은 다양한 이유로 산에 들어와 건강하게 살아가는 일반인들인데 산에 살며 죽을 병에서 살아 돌아왔다는 사연이 많습니다. 도시에 살며 온갖 스트레스로 얻은 병을 자연이 치유해줬다는 것인데 이는 거짓처럼 들리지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자연에는 인간을 치유해주는 비밀스러운 물질이 있으니까요. 사실 자연에서 태어난 우리 인간은 결국 자연으로 돌아가기 마련이라 자연을 벗어나서는 안 되지만 산업화와 도시화로 자연과 멀어지며 다양한 질병에 노출됩니다. 알레르기, 천식, 아토피, 호흡기 질병 등이 도시화 과정에서 생겨났죠. 그런데 우리가 태어난 자연에는 이런 질병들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바로 피톤치드라는 물질. 아마 방송 등에서 암이나 아토피 등 치유가 불가능한 질병에 시달리다 산으로 들어가 살며 회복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그 핵심 요인이 이 물질입니다. 피톤치드는 식물을 뜻하는 희랍어 피톤과 살인자를 뜻하는 프랑스어 사이드의 합성어인데 천구백이십팔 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대학 생화학자 보리스 토킨이 처음 사용했는데요. 그는 시장에서 사람이 비위생적인 상태에서 조리한 음식을 먹고도 탈이 나지 않는 것에 주목했는데 이는 식자재에 포함된 채소와 향신료의 항균 물질 때문인 것으로 밝혀내고 그 물질을 피톤치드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피톤치드는 식물이 분비하는 살균 물질로 정의하죠. 식물은 자신의 생존을 방해하는 박테리아나 곰팡이, 해충, 병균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거나 가까이 오더라도 사멸시키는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진 휘발성 물질을 발산하는데요. 이게 바로 피톤치드입니다. 우리가 나무가 빽빽하게 우거진 숲속을 걸으며 상쾌하다고 느끼는 것도 식물들이 내뿜는 피톤치드 덕분으로 우리 몸속의 여러 병균을 사멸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피톤치드는 자연의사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자연과 가까이 할수록 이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보통 피톤치드는 소나무나 잣나무, 편백나무 등 침엽수에서 많이 배출되는데 그중 가장 많이 배출하는 것은 편백나무입니다. 그래서 피톤치드는 편백나무라는 공식이 생겨났죠. 그렇다면 세계적으로 이 산업이 가장 발달한 곳은 어느 나라일까요? 맞습니다. 일본입니다. 일본은 이미 오십 년 전부터 그 효능을 연구해 히노키와 관련된 다양한 상품을 연구하고 개발해 목재 및 피톤치드 원액을 활용한 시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피톤치드 시장은 일본이 거의 독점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약 십여 년 전부터 시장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피톤치드 시장은 정확히 두 개로 구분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편백수 시장과 편백오일 희석 시장입니다. 한때 국내를 장악했던 편백수 또는 편백워터는 편백나무 잎과 나무를 물에 찌고 그 물을 파는 시장입니다. 사실 이 제조 방식은 편백오일을 추출하는 공정으로 편백나무 잎과 나무를 찌면 오일이 생기는데 이 오일을 추출하고 남은 물을 파는 겁니다. 그래서 편백수 또는 편백워터라는 이름을 붙였죠. 지극히 정상적으로 보이는 이 제품은 너무나 큰 하자가 있었는데 우리가 기대하는 피톤치드의 함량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점. 진짜 알짜배기는 잎과 나무를 찌는 과정에서 생기는 편백오일인데 이를 걷어내고 남은 물을 편백수라는 이름으로 판매하니 피톤치드 없는 편백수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 편백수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 오일 희석 제품 시장입니다. 잎과 나무를 찌면서 생기는 오일을 물과 섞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품에는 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물과 오일은 섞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면활성제나 알코올 등을 이용해 물과 오일을 희석, 즉 섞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시장은 폭삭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는 바보가 아닙니다. 피톤치드는 호흡을 통해 유효 성분을 들이마시는 호흡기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화학물질이 폐로 들어가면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때 한국을 발칵 뒤집었던 가습기 살균제 사건도 결국 살균제 성분에 함유된 성분이 폐에 들어가 문제가 발생했었죠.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계면 활성제 등의 유화제 없이 물과 오일을 섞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를 현실로 만든 기업이 강산바이오라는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봄부터 전국 유명 종합병원에는 원인 불명의 간질성 폐질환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치사율이 최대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이 폐질환 환자가 이천십일 년 사월 대량으로 발생하자 질병관리본부의 역학조사가 시작됐는데요. 기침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임산부 환자 스물여덟 명이 연달아 입원하면서 무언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인지한 것이죠. 그런데 역학조사를 실시해보니 이 폐질환의 원인이 다름 아닌 가습기 살균제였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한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가습기 살균제 사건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무려 천칠백사십 명이 사망했고 신고되지 않은 사례를 포함하면 좋게 수만 명은 넘었을 끔찍한 재해입니다.
물질의 독성은 노출 경로에 따라 경구독성, 경피독성, 흡입독성으로 나뉘는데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호흡기를 통해 노출된 경우입니다. 이 가슴 아픈 사고를 보면서 연구를 시작한 기업이 바로 강산바이오인데요. 위에서 언급했듯 피톤치드는 항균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거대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탈취제는 대표적인 호흡기 제품입니다. 그래서 피톤치드의 효능도 잡고 호흡기로 흡입해도 아무 사고가 없으려면 반드시 유화제 없이 오일과 물을 섞을 수 있어야 하는데 무려 칠 년이 걸려 기어코 성공시켰습니다. Naturalizing technology 또는 오일 수용화 기술, 즉 유화제나 어떠한 첨가제도 넣지 않고 오일과 정제수를 분리현상 없이 백 퍼센트 희석시키는 그 기술을 개발한 것이 바로 강산바이오입니다. 사실 강산바이오가 이 기술을 개발하기 전까지 이는 신의 영역으로나 불렸습니다. 상식적으로 물과 오일은 섞이지 않기 때문에 누가 봐도 가능성 제로인 불가능한 도전이었죠. 이에 이천십일 년부터 화학 박사를 주축으로 한 연구팀을 꾸린 후 유사 기술들을 모조리 조사하고 수천 번이 넘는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이 과정에서 투입된 박사급 인력, 실험, 설비 등 투자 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로지 피톤치드 단일 제품을 위해 오일과 물을 섞는 기술을 개발하겠다며 투자사를 찾아다니고 국내 유명대학 연구소 문을 두드렸으나 그 누구도 이 미친 기술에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오 기술 실험기관, 편백수 제조 특허권자, 화장품 업체, 에멀전 기계 제조업체 등 모든 기관을 찾았으나 돌아온 대답은 역시 불가능. 하지만 모든 관련 연구 논문과 기술을 찾아 헤맨 끝에 드디어 물과 오일을 완벽히 블렌딩시킨 오일 수용화 기술을 완성시켰습니다. 얼마나 완벽했던지 실험에 참여했던 연구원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는데 오일 성분이 있지만 물과 분자적으로 완벽히 블렌딩됐음을 증명하는 성분 분석 데이터가 존재하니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이 사실을 알았는지 국내 유명 기업과 일본 굴지의 기업들이 러브콜을 보냈지만 전부 거절. 그래서 이 기술을 이용해 탄생한 첫 번째 제품이 바로 작년 사월에 출시된 퓨리즈 피톤치드라는 제품입니다. 에센셜 오일을 물과 마음대로 블렌딩할 수 있게 됐으니 이전에는 꿈도 꾸지 못했던 완벽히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원하는 모든 향을 피톤치드에 넣을 수 있게 된 것이죠. 라벤더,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오일을 넣으면 그 자체로 새로운 향을 가진 탈취제가 되니 업계 최초로 향기나는 피톤치드가 탄생한 겁니다. 퓨리즈 제품들은 냄새를 잡는 탈취제도 아니고 냄새를 분사하는 방향제도 아닙니다. 두 역할을 동시에 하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천연 탈취제인 피톤치드에 천연 아로마 오일을 블렌딩했으니 탈취제와 방향제 역할을 동시에 하게 되는데 단 일 밀리미터의 화학물질도 넣지 않았죠. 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산업군은 어마어마하게 다양하기 때문에 수많은 기업들의 러브콜이 쇄도했으나 전부 거절한 것도 온갖 성분 미달의 제품들이 장악한 이 피톤치드 시장을 제대로 안정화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럼 이 제품은 무엇이 특별해졌을까요?
사실 피톤치드란 단일 성분이 아니고 여러 성분을 통틀어 부르는 말인데 효능을 평가하기 위해 보통 여섯 가지 정도를 봅니다. 피톤치드 성분의 총량을 의미하는 엠브이오씨, 혈액순환 및 항염에 관여하는 쓰리카렌, 감기, 비염, 천식 등 호흡기 질환 개선 및 항산화, 항알러지, 세균성 바이러스 예방에 관여하는 유칼립톨, 박테리아, 곰팡이, 바이러스 등의 활성을 억제하는 테르피놀린, 날벌레 및 해충 방어에 관여하는 보르네올, 해충 접근 방지 및 벌레 기피에 관여하는 테르피네올, 화학물질 제거, 소취, 악취 제거에 관여하는 펜콜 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일 수용화 기술을 적용해 만든 퓨리즈의 경우 자사 제품인 편백수 대비 엔브이오씨 약 삼십 배, 유칼립톨 약 백십 배, 테르피놀린 약 세 배, 보르네올 약 다섯 배, 테르피네올 약 스무 배, 펜콜 약 열한 배로 압도적인 수치를 나타냈죠. 그도 그럴 것이 위에서 언급했듯 편백수는 잎과 나뭇잎을 쪘을 때 생기는 에센셜 오일이 아니라 그 아래 물인 것이고, 퓨리즈는 그 에센셜 오일을 정제수에 완벽히 블렌딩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최근 집이나 자동차 안, 사무실 등에서 방향제나 탈취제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마철 꿉꿉한 냄새를 잡고 향기로운 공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일 텐데 이런 제품들은 우리 아이와 반려동물이 직접 코를 통해 호흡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성분이나 원료가 믿을 수 있어야 하고 화학약품 등이 함유되어 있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을 보시면 호흡기로 호흡하는 제품이 얼마나 안전해야 하는지 확인하셨을 텐데요. 다만 피톤치드라는 제품명에 혹해 선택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드시 성분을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든 방향제나 탈취제는 제품 옆면에는 제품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직접 코를 통해 흡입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성분에 대해 자세히 기재하도록 하고 있는데 퓨리즈 역시 이를 기재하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의 사용물질 주요 물질에는 화학약품이 아닌 오로지 정제수와 편백오일 그리고 천연 아로마 오일명 세 가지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일례로 유칼립투스 퓨리즈의 경우 사용물질 주요 물질에는 유칼립투스 오일, 편백오일, 정제수가 기재되어 있죠. 오로지 자연유래 물질로만 만들기 때문에 모든 성분이 공개되어 있는 겁니다. 또한 유해성분 검출 실험 결과 계면활성제, 유해물질 여덟 종, 중금속 아홉 종, 농약 잔류물 스물두 종, 휘발성 유기화합물 예순다섯 종을 포함 가습기 살균제 당시 문제가 되었던 엠아이티나 씨엠아이티 등은 전혀 검출되지 않음을 증명하고 있고 신체의 무해함을 증명하는 피부자극 테스트 결과 안전한 제품이 입증되었죠. 뿐만 아니라 건강을 해치는 대표 유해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 탈취율 구십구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결과를 시험을 통해 입증했으며 경구독성 실험, 즉 입에 넣어도 독성이 없는지를 시험해 이 시험도 통과했습니다. 아마 새집증후군이나 곰팡이 때문에 또는 꿉꿉한 냄새를 잡기 위해 편백 제품을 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아래 댓글로 남겨드린 링크로 접속하셔서 이 제품과 여러분이 구매하신 제품과 성분을 비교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강산바이오는 모든 고객이 우리 퓨리즈만을 사용하기를 원한다며 국내에서 강산바이오에서 만든 제품보다 더 효과 있고 더 안전한 피톤치드가 존재한다면 회사 문을 닫겠다고 자신있게 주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아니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피톤치드 제품임을 확신하기 때문이죠.
저 역시 원래 쓰던 제품을 버리고 퓨리즈로 갈아탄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혹 방향제나 탈취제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아이 그리고 반려동물을 위해 좀 더 안전하고 확실한 퓨리즈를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향이 조금 강하다고 느껴지기는 하지만 오히려 자연에 가장 가까운 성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감사한 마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이 숨겨놓은 물질을 인간의 집념으로 찾아낸 기업 강산바이오의 퓨리즈를 적극 응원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공동구매 영상이 아니므로 제 채널에서 할인 행사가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시는 편백 제품이 강산바이오 제품인지 확인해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